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육일 NBS 뉴스입니다. NH농협금융지주는 서울지방보훈청과 공동으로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실시해 연말에 소외된 이웃들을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NH농협금융지주는 지난 십일일 은평구에서 생활 형편이 어려운 고령의 국가보훈 가구들이 따뜻하고 포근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연탄 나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연탄 나눔도 보훈 가족에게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따뜻하게 녹여드리기를 희망합니다.
이날 김용환 금융지주 회장과 이경근 서울지방보훈청장을 비롯한 임직원들은 차량 진입이 어려운 골목 언덕길에 거주하는 육이오 참전유공자 보훈가정을 방문해 한겨울 사용 분량의 연탄과 황토 전기 매트를 직접 전달했습니다.
아직까지도 이제 연탄으로 이렇게 어, 겨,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좀 더 이렇게 많은 봉사활동 통해서 많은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한편 NH농협금융지주는 연말을 맞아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한 봉사활동을 집중적으로 펼칠 예정입니다. NH농협은행과 경기도가 빅데이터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농축산 관련 정책이나 서비스 개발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NH농협은행은 지난 십사일 경기도지사 집무실에서 김주하 은행장과 남경필 경기도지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빅데이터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에는 경기도 내 빅데이터 센터를 통한 은행 거래와 카드 매출 데이터 제공, 빅데이터 활용 기업에 대한 금융 에이피아이 활용 지원 등이 담겨 있습니다. 앞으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농축산업 관련 도정 현안 해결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NH농협금융지주와 한국농어촌공사는 해외사업 협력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해외사업 활성화 측면에서 큰 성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NH농협금융지주는 지난 십일 신관 중회의실에서 김용환 금융지주 회장과 한국농어촌공사 이상무 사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해외 농업농촌 개발과 금융사업 분야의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에는 해외 사업과 관련해 상대 기관을 우선 협력 대상으로 활용하고 관련 정보와 노하우를 공유하는 등의 내용이 담겨 있었으며 앞으로 양 기관은 해외 사업에서의 협력 시너지를 창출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엔에이치농협금융지주는 지난 구일 프랑스 글로벌 자산운용사인 아문디의 빠티제펠 부사장 등 관계자들과 함께 일 차 파트너십 위원회를 개최해 주주 간 협력과제의 추진 경과를 점검하고 엔에이치씨에이 자산운용 육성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어서 지역 네트워크입니다. 농협 충북지역본부가 올해 배추값 하락으로 판매에 어려움을 겪는 배추 재배 농가들의 시름을 덜어주기 위해 다양한 소비 촉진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농협 충북지역본부는 지난 구일 청주강내 연꽃마을에서 농촌사랑 범국민운동본부와 함께 농촌사랑 사랑의 김장김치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이명수 본부장 등을 비롯한 관내 조합장들은 지역 농업인들이 직접 생산한 재료로 담근 김장김치를 사회복지시설 등에 전달하며 우리 농산물도 소비하고 어려운 이웃들도 돕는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지난 십일 충북 증평 농협홍삼에서 식사랑 농사랑 실천 다짐대회를 개최해 실천 결의대회와 식문화체험, 농산물 직거래 장터 운영 등 식사랑 농사랑 실천 확산을 위한 다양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